안녕하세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11기 전문가습관 이홍익입니다. 한 번은 기운차림이란 곳에서 어르신들에게 <clears throat> 식사를 봉사해드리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clears throat> 나누는 것에 기쁨과 가치를 알았고, 그렇기에 나눌 줄 아는 지구시민에 대해서 되게 훌륭하고 되게 널리 퍼져야 되는 정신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구시민의 인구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구시민이 되어야 할 이유를 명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구시민이 되어야 할 명확한 이유를 안다면 그 지구시민이 되는 결과는 당연하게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가 지구시민이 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삶을 살아가는 태도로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아모르파티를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신의 운명을 사랑스럽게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운명을 사랑스럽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방법은 더욱 간단합니다. 자신의 주변의 환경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구시민이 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맑은 공기, 깨끗한 물, 풍부한 자연 등을 보호함으로써 우리의 삶의 질은 올라갑니다. 또한 타인과 조화를 이룸으로써 우리의 마음의 <clears throat> 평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시민의 활동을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재 직면하는 환경 문제들과 더불어 타인에 대한 무관심과 이기심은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오염, 자원고갈 등은 우리의 미래를 불투명하게 만들며 인간관계의 단절과 소통은 우리의 사회를 약화시킵니다. 이것의 해결은 작은 실천으로부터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을 생활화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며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 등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을 위한 배려와 사랑을 실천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할 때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라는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주어진 시간 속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을 풍요롭게 가꾸고 주변의 아름다움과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 지구라는 집에서 함께 살아가는 이웃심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봅시다. 지구시민의 정신을 실천하여 우리의 운명을 아름답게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10월 12일 천안 홍익인성교육원에서 인성영재 캠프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